세 가지 호소. 우리가 담력을 얻었나니 하나님께 나아가자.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히브리서 10장 19절 22절부터 24절 말씀. 이 세 가지 호소는 성전의 구조와 그 역할과 관련이 있습니다. 성전은 두 개의 영역 또는 방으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더 안쪽의 작은 방을 지성소라 불렀습니다. 지성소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곳이었습니다. 두 방 사이에는 두터운 커튼, 휘장이 드리워 있었고, 이는 지성소로 들어가는 입구를 가로막는 역할을 했습니다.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은 엄격하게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오직 한 사람, 대제사장, 단 하루, 속죄일, 한 가지 조건, 대속물의 피를 들고, 이것이 충족될 때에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독자들이 이 사실을 알고 있으며 이 모든 조건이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시고 희생제물이 되심으로 전부 충족되었다는 그의 가르침을 이해하고 있다고 전제합니다. 휘장을 지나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권한이 이제 모든 신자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첫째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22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즉 내적으로는 죄책감을 벗고 외적으로는 세례를 받아 맑은 물로 몸을 씻고서 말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지속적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특권이 아닐 수 없습니다. 둘째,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23절 그리스도인의 소망은 다시 오실 그리스도와 그때 그분이 보이실 영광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사람들, 심지어 교회들까지도 소망을 포기하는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이 소망을 굳게 잡을 수 있을까요? 오직 한 가지 답만 있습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분은 신실하시니. 23절 주 예수님은 능력과 큰 영광 가운데 오신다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지키실 것입니다. 셋째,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24절 저자는 분명 독자들이 모이는 일에 점차 게을러지고 있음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서로를 돌보는 일, 서로에게 마음을 쓰고 서로 격려하는 일은 서로 만나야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기 우리에게 요구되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소망 가운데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사랑으로 서로를 북돋아 주어야 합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에게 잘 알려진 세 가지, 즉 믿음, 소망, 사랑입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10장 19절부터 25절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